엘하 19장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에 백성들에게 들리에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요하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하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집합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 올 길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다유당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에게 말하여 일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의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었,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여 내골육기거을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이 나중이 되리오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권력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않니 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며, 하여, 며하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며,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왕이 돌아와 요단의 이름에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 갈러 오니라. 바울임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심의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이랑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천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일다스가. 종서무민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오니라 왕의 가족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심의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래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없소서 내 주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폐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아웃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왕을 형접하나이다 하니 서루야의 스루야 아들 아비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심의가 여호와의 기름을 부어 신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나이까 하니라. 다윗시 이르되 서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 왕이 된 것을 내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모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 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와서 왕을 맞을 때에 왕이 그에게 물으이르되 모비보셋이여 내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하니 대답하되 내주 네 왕이여 왕의 종인 나를 나는 다리를 젊으로 내 나귀에 안장을 지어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이 나를 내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을 먹는 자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을짖을수있어오르까 하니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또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모비보셋이 왕께 아래되 내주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사니라. 서 길라 사람 바르실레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레는 매우 늙은 나이가 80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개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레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개하리라 바르실레가 왕께 아뢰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어 없겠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가리까? 내 나이가 이제 8 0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풍관할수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수있사오리까 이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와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있사오리까 어찌 아예 종이 내 주와 함께 아직도 눈을 끼치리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리는 것뿐이여 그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근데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 없어서 내가 내 고향 품모의묘끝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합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근데 내가 내주 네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옵소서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아니라 왕이 대답하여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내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내가 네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백성이 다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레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기맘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느니라 온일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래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지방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다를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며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르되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목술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한계가 있거늘 너희같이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아멘.